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됩니다. 아멘. 큰 소리에 밥 먹고 뭐 하고 있어 지금? 큰 소리로 아멘.
아멘.
더 크게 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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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크게 아멘.
아멘.
지금까지 사나이로서 못 들고 왔어요. 지금 아무것도 이룰 수 없었습니다. 아버지, 이 아들 지금 돌아왔사오니, 자, 이 아들 이제 1분 동안 이 기도를 서로 따라서 하십니다. 같이 하나님 아버지, 크게 해.
하나님 아버지,
하나님 아버지, 저는 죄인입니다.
하나님 아버지,
저는 죄인입니다.
죄인입니다.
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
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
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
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
죄 가운데 살았습니다.
죄 가운데 살았습니다.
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
저희 죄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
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.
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.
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.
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.
지금부터 영원토록
지금부터 영원토록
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.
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이제.